우리가 이 부분을 오른쪽 눈에 비해서 왼쪽 눈에 많이 넓어져 있는 부분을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신들의 세계 성형외과 전문의 정박사입니다. 오늘은 내 눈을 크게 키울 수 있는 수술인 트임 수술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을 비롯해 동양인들은 서양인에 비해서 눈이 작고 눈의 앞부분은 몽고주름이라고 해서 내안각 주름에 덮여 있죠. 동양인들은 눈의 뒷부분 또한 피부가 위아래로 좀 답답하게 물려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서양인에 비해 눈의 좌우 직경이 좁고 눈이 작은 경우가 많아요. 이런 체질적인 부분, 유전적인 부분들로 인해 작고 답답한 눈매를 크고 시원하게 교정해주는 수술이 트임 수술인데요. 앞서도 얘기했지만 그럼 왜 동양인과 서양인은 눈의 모양과 크기가 다를까요? 그건 골격 구조부터 다르기 때문이죠. 서양인과 동양인만 골격이 다를까요? 아니죠. 병원을 방문해서 상담을 원하시는 모든 분들의 얼굴이 비슷할 수는 있어도 백이면 백 다 다릅니다. 그래서 누구는 같은 트임을 하더라도 효과가 크고 누구는 효과가 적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변화의 폭에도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트임을 잘 한다는 것은 얼굴의 해부학적인 구조를 잘 알고 그 위에 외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서 변화할 수 있는 한계 또한 명확하게 인지하고 그 한계 안에서 최대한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예전에는 앞트임이면 앞트임, 뒤트임이면 뒤트임 이렇게 딱딱 구분을 지었는데 최근에는 그러한 경계를 짓기보다는 상담을 하면서 최대한 어떤 모양의 눈이 되고 싶은지에 따라 수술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편의를 드리기 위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눈이 이렇게 있을 때 코 쪽인 앞쪽으로 눈을 틔워주는 것을 앞트임, 귀 쪽인 뒤쪽으로 눈을 틔워주는 것을 뒤트임, 눈의 뒷부분을 아래쪽으로 틔워주는 걸 밑트임, 눈의 앞부분을 위쪽으로 틔워준다면 윗트임이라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단순히 뒤만 틔우는 게 아니라 밑부분을 같이 열어주고 잡아주는 뒤밑트임을 복합트임으로 많이 하시는 추세죠. 하나씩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한다면 앞트임은 주로 몽고주름을 개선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윗트임은 몽고주름 바로 윗부분을 대각선 방향으로 틔워주는 수술인데 사실 편의를 위해 앞트임, 밑트임이라고 나눴지만 함께 교정이 들어가야 예쁜 눈이 되는 경우도 많죠. 뒤트임과 밑트임도 마찬가지로 물론 단독으로 시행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뒤트임만 하려고 왔어도 뒤랑 밑을 같이 틔워서 더 예쁜 눈이 될 수 있다고 하면 이건 같이 해야 되는 경우가 많죠. 뒤트임도 절개 방법에 따라서 설명할 얘기들이 있는데 그건 다음 편에서 하기로 하고요. 뒤트임과 밑트임은 일반적으로 눈을 크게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눈의 인상 또한 좀 더 순하게 보이게 하는 효과 또한 있죠.
트임 수술에 대해 설명드리면서 해부학적인 구조를 말씀드렸는데 포텐셜이라고 하죠. 내 눈이 가진 잠재력. 트임 수술을 했을 때 포텐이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 병원에 가서 상담 받으시면 많은 원장님들이 이런 두개골 모양으로 설명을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가져와 봤는데 원래는 이제 이런 두개골이죠. 얼핏 보면 마미손 같은데 저희가 눈 주위에 살짝 구멍을 좀 뚫어놨어요. 이걸 피부라고 생각해 보시고요. 우리가 이제 이 안에는 뼈가 숨어 있죠. 안와라고 하는 부분인데 안와를 제가 좀 더 드러나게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이 피부를 안와 부분으로 연장을 해볼게요. 우리가 이 부분을 이 오른쪽 눈에 비해서 왼쪽 눈의 뒷부분이 많이 넓어져 있는 부분을 보이시나요? 안쪽에 숨어 있는 뼈 부분이 바깥쪽 안와골인데 안와골 바깥으로는 피부가 넘어갈 수가 없죠. 결론은 이 안에 있는 뼈의 직경 안와라고 하는 부분이 커야 해요. 직경만큼 큰 안와를 가지고 있어야 결국엔 눈의 뒤트임이든 앞트임이든 효과가 크게 나타날 수 있죠. 내 직경만큼만 우리가 늘릴 수 있다. 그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면 안 되는 경우라는 건 사실 없어요. 다만 해도 크게 변화를 느끼기 힘들다거나 하는 경우에 원래보다 좀 더 마음에 안 들 가능성이 있는 경우엔 추천을 드리지 않는 거죠. 예를 들어 앞트임을 하겠다고 마음 먹었을 경우에 눈 사이가 좀 몰려 있는 분들이나 누오라고 말하는데 눈 안쪽의 점막이 수술하기 전부터도 많이 노출돼 있는 분들은 트임을 하면 빨간 부분이 더 많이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앞트임이 자연스럽고 예쁜 외모를 갖는데 방해가 될 수 있죠. 대표적인 부작용은 심미적인 부분이 될 텐데 과교정으로 인해서 눈의 점막이 너무 많이 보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미적으로도 문제가 되지만 점막은 항상 촉촉하게 유지가 되는 부분인데 이게 겉으로 드러나면서 건조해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수술을 잘못해서 흉살이 너무 드러나게 보인다거나 아니면 원래 디자인과 다르게 수술이 되어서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있겠죠. 뒤트임의 경우에는 튀어나왔던 부분이 제대로만 수술을 했다면 거의 그럴 일은 없지만 간혹 다른 선생님들이 수술한 경우엔 상처가 아무는 중에 다시 붙어서 재수술을 하는 경우도 간혹 있죠. 결국 이런 부작용은 처음부터 피할 수 있는 것이 대부분인데요. 제대로 눈의 구조를 파악하고 디자인을 한 뒤 해당 디자인대로 세심하게 수술하면 이런 부작용은 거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재수술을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재수술의 방향성은 환자가 어떤 것을 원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틔운 건 좋다, 근데 라인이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재수술을 통해 원하는 라인으로 예쁘게 다시 만들어 드릴 수 있고, 난 틔운 것 자체가 나에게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어 하면 어느 정도 한계는 있지만 복원술을 통해서 다시 원래의 눈처럼 최대한 만들어 드릴 수도 있죠. 하지만 이런 경우는 대부분이 의사와 환자 간에 충분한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았을 때 발생하기 때문에 충분히 상담하고 본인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오랫동안 생각해보고 결심한 다음 수술을 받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눈을 크게 틔워줄 수 있는 수술 방법인 트임 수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나름대로 자세하게 설명을 한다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을 보면서 생기는 또 다른 궁금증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